안녕하세요. 김이지 변호사입니다. 법률 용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대부분 한자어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와 피의자, 피해자는 범죄로 피해를 입은 사람이고 피의자는 범죄를 저질렀다고 의심받는 사람입니다. 민사에서는 채권자와 채무자가 자주 등장합니다. 돈을 빌려준 사람은 받을 권리가 있는 채권자, 돈을 빌린 사람은 갚아야 할 의무가 있는 채무자입니다. 그리고 소송에 들어가면 채권자는 원고, 채무자는 피고가 되죠. 자, 이번에는 기각과 각하입니다. 기각은 소송 자체는 가능하지만 증거나 주장이 부족해 원고가 패소하는 경우입니다. 각하는 아예 소송 제기 자체가 잘못되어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한마디로 기각은 재판은 했지만 결과적으로 안 된다. 각하는 재판할 자격조차 없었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판결 전에 미리 재산을 묶어두는 제도도 있습니다. 가압류는 돈 받을 권리를 지키는 장치, 처분금지 가처분은 특정 재산 자체를 지키는 장치입니다. 둘 다 상대방이 재산을 빼돌리지 못하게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송을 시작할 때 내는 건 소장, 그에 대한 첫 답변은 답변서, 그리고 이어서 제출하는 추가 서류는 준비서면이라고 부릅니다. 준비서면은 말 그대로 법정에서 할 말을 미리 정리해 제출하는 문서인 거죠. 피해자와 피의자, 기각과 각하, 채권자와 채무자, 그리고 가압류와 가처분. 조금만 구분해두면 헷갈리지 않고 생활 속 법률 이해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법은 멀게 느껴지지만 알고 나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